공식 배틀트립 측 육 일 방송 재개 첫 설계자는 에이핑크 초롱·하영. 엑스포츠뉴스 김주애 기자. 배틀트립이 오 주 만에 시청자 곁으로 돌아온다. 신년을 맞이해 에이핑크의 박초롱 하영이 여행 설계자로 등장할 예정이다. 케이비에스 이티비 원조 여행 설계 예능 배틀트립 제작진 측이 일월 육일 밤 아홉 시 십오 분에 방송 재개를 확정했다며 반가운 방송 소식을 전했다. 이어 오랫동안 기다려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 원조 여행 설계 예능인 만큼 새해엔 더 알찬 여행 꿀팁을 선사해드리는 배틀트립이 되겠다. 고 전해 신년 맞이 첫 방송의 기대감이 수직 상승한다. 이날 방송에는 걸그룹 대표 정순돌인 에이핑크의 박초롱 하영이 첫 여행 설계자로 등장한다고 해 관심이 더욱 고조된다. 이들이 소개할 이천십팔 년 첫 여행지는 대만. 박초롱 하영은 오대박 투어, 대만 중급자 코스란 투어명으로 일반 여행객들은 자주 가지 않는 특별한 체험 코스를 소개할 예정이다. 더욱이 이들이 설계한 여행에는 심신이 절로 평온해지는 힐링부터 짜릿한 스릴을 느낄 수 있는 액티비티까지 다양한 체험거리가 포함되어 있다고 해 궁금증이 폭발한다. 특히 이틀 동안 진행된 대만 여행에서 박초롱은 힐링 코스를, 오하영은 액티비티 코스를 주제로 여행을 설계했다. 오하영이 여행을 마친 후 박초롱에게 내 계획이 더 좋은 것 같다 며 본인이 설계한 여행 코스에 자부심 가득한 모습을 보였다는 후문. 그런가 하면 엠씨들이 두 사람의 여행 브이씨알이 종료되자마자 너도 나도 대만행 티켓을 사겠다고 해 박초롱 하영이 선보일 오대박 투어 대만 중급자 코스에 호기심이 증폭한다. 알찬 여행 설계 예능 프로그램 케이비에스 이티비 배틀트립은 육 일 오후 아홉 시 십오 분에 방송된다. 서베너 일사 네트 엑스포츠뉴스.
컴 사진은 케이비에스 이티비.